이런 낮아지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분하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삽시다. 이렇게 해서 마음을 품고 삽시다. <clears throat> 오늘은 창세기를 잠깐 내려놓고 우리 특별히 종려 주일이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려 주일은 고난 주간의 여러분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 동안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는 그런 기간입니다. 부활절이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높은 봉우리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 부활 주일을 맞기 전에 주님께서 어떤 고난을 받으시고 또 어떤 마음으로 이 땅 가운데 사역하셨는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복된 시간은 예수님을 우리가 묵상하고 또 예수님을 따라 여러분 살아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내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 되고 또 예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떤 모습으로 오셨는지, 또 어떠한 마음으로 사셨는지, 또 그 결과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셨는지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빌립보서의 말씀을 가지고 또 세 번, 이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종의 형체를 갖고 섬기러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의 본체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예수님의 형체는 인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죄 없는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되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종의 형체를 갖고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이 뭡니까? 종은 섬기는 자예요. 노예예요. 수고하는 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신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온 것만 해도 너무나 귀하고 놀라운 일인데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가장 선명하게 밝혀주는 말씀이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렇죠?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뭐냐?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하고, 그 섬김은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섬기러 오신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고, 예수님의 섬김의 완성은 결국 십자가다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종들이 하는 일을 예수님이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따라 살려고 하면 예수님께서 종의 형체를 가지고 오셔서 섬겼는데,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높아지려고 하면 예수님과 같이 여러분 동행할 수 없을 거 아닙니까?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친히 이렇게 낮아지셔서 섬기러 오셨다고 한다면 우리 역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따라 살면서 우리도 섬기는 자로 여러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바울 사도는요, 우리는 더 이상 우리 게 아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구 절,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요, 이제 우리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값을 지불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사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우리 마음대로, 우리 생각대로, 우리 뜻대로 이렇게 막 사는 게 아니라 주인의 부르심을 따라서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예수님도 몸을 갖고 이 땅에 오셔서 섬기는 자로 살았다면 우리 역시 여러분 섬기는 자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은 자기를 겸손하게 낮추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뱀에게 유혹을 받은 게 뭐예요? 뱀에게 유혹을 받은 것은 네가 하나님이 되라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 유혹에 빠진 아담과 하와가 자기가 하나님이 되기 위해서 선악과를 여러분 따먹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죄가 뭐냐? 그건 교만의 죄라는 거예요. 그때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우리 인간에게 가장 영향력을 미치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것은 여러분 뭐냐면 인간이 여러분 신이 되고자 하는 그 인간의 교만이죠. 여러분, 기독교하고 다른 종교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 땅에요, 모든 종교는요 자기가 신이 되고자 해요. 그런데 기독교는요 그렇지 않아요. 기독교는 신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형체를 입고 오셔가지고 우리를 섬겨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신이 인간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인간이 신이 되어가지고 이 세상을 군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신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여러분 오셔서 우리를 겸손하게 섬겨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무너지는 이유가 뭡니까? 교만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잘 되고 축복을 받아서 형통하기를 원하는, 근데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잘 되게 하면요, 인간이 그 잘 될 때 교만해진다는 거예요. 애들도 그냥 막 사랑만 퍼부어주면 애들이 잘 것 같은데, 그렇게 그냥 여러분 사랑을 받으면 어떻게 해요? 아이들이 그걸 삐딱하게 나가기가 쉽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랑도 때로는 절제가 여러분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무한한 은혜를 부어주고 싶은데 은혜를 받은 인간이요, 그걸 저버리고 인간이 얼마나 교만해지는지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요 약하고 부족해서 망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 잘되고 교만해서 여러분 무너집니다. 사탄이 끊임없이 인간을 여러분 다 높이고 그렇게 한 다음에 인간을 여러분 무너뜨리는 거예요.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 이런 말씀이 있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여러분, 인간에게 계속 다가오는 큰 유혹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교만이고 거만한 마음이고, 그것 때문에 결국은 가졌던 모든 것들도 잃게 되어지고 패망하게 되어지는, 그렇게 그 인간의 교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마음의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이요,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왜 낮은 자리에 오셨겠어요? 우리를 다 품어주기 위해서, 받아주기 위해서. 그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배우라. 그 주님에게 가면 어떻게 해요? 마음의 쉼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답답하고 막히고 두려움과 염려의 마음도요, 안식을 얻을 수 있는 애가 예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교만 때문에 무너지지만 예수님은 근원적으로 이 인간의 교만을 극복하고 승리하신 여러분 분이십니다. 원래 예수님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신데 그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낮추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뭐냐면 계속 자기를 낮추시는 거예요. 사람은 어떻게 하든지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계속 자기를 낮추시는 거예요. 여기 오늘 여러분 말씀에 보면은 칠 절에 보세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그렇죠? 자기를 비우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하셨던 일이 뭐냐? 이 땅에 오셔가지고 계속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거 아닙니까? 온 인류를 창조하신 창조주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자기의 권리, 자기의 어떤 주장, 이거 내세우지 않고 계속 여러분 자기를 비우는 거예요. 자기를 비우고 또 비우고 또 비우고 비워야 여러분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나 십자가를 집니까? 아무나 여러분 희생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자기를 낮추지 않는 사람은요, 십자가 질 수가 없습니다. 희생할 수가 없어요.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데, 예? 누가 여러분 희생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자기를 계속 낮추시고 낮추셔서 우리 같은 이 죄 많은 연약한 인간들을 다 받아주실 만큼 낮추셔서 우리를 품어주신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겸손이라고 하는 건요, 그냥 우리가 겸손해야지 이렇게 해서 겸손이 되지 않습니다. 겸손은요, 십자가 안에서 만들어지는 성품이에요.
십자가를 모르는 사람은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겸손해지려고 해서 겸손해지는 것이 아니라 겸손이 덧입혀주는 거예요. 옛날에 좀 공부 좀 잘했어 봐요. 그것 때문에 평생을 나 그때 공부 잘했다. 돈 좀 벌어보세요. 내가 뭐 얼마나 이렇게 돈을 가졌는지. 뭐 공부 좀 잘해가지고 학위를 따고 그랬어요. 그게 다 명예가 되고 자랑이 되고, 에? 내가 말이지 왕년에 말이지 무슨 어떤 회사에서 뭐 무슨 일을 하고 이런 게 얼마나 여러분 많은지 몰라요. 예수님은 그런 거 다 비우고 또 비우고 또 비우고 자기를 낮추시고. 기독교의 중요한 영성 중에 하나가 비움의 영성이에요. 자기를 내려놓는 거죠. 자기를 주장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뭐 자기 주장, 예? 핏대를 놀리고 여러분 자기 의견을 내는 게 많습니다. 나도 배울 만큼 배웠다. 나도 알 만큼 안다. 예수님은 그런 거 하나 주장하지 않으시고 끊임없이 자기를 낮추시고, 아무나 낮아지는 게 아니에요. 진짜 능력이 없으면 낮아질 수가 없어요. 자기가 모든 걸 갖고 있지만 그걸 다 내려놓고 여러분 낮아지는 건, 야, 그게 쉬운 일이 여러분 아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대할 때 어떻게 저렇게까지 낮아지실 수 있으실까? 어떻게 저렇게 조롱과 멸시를 당하고 수치와 모욕을 견디면서 그렇게 험한 채찍에 맞으시고 그렇게 가시면류관을 쓰고 손에 못자국을, 손에 못이 박히고 발에 못이 맞으면서 그렇게까지 낮아질 수 있는가? 이건요, 하나님의 이런 어떤 예수님의 압도적인 이런 겸손이 여러분 우리를 그 앞에서 숙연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높으신지도 모를 만큼 예수님 높으신 분 아니에요. 그런데 얼마나 낮아질 만큼 여러분 낮아지셔가지고 그렇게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자신을 화목제물로 드려서 우리를 여러분 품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겠냐. 우리도 역시 계속 자기 자신을 비울 수 있는 거, 자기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 거, 여러분 이게요 참 쉬운 것 같아도 이게 쉽지 않다는 것을 조금만 여러분 어, 살아보면 여러분 알아요. 제가 예전에 그 삼군단에 가가지고 참 크게 경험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때 원사로 삼군단 원사로 섬기는 집사님이 그 취임식 하는 것 때문에 오라 그래가지고 같이 우리 몇몇 교우들하고 같이 가니까 뭐 별 세 개, 별 두 개, 별 하나 뭐 쫙 깔려가지고 같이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는데, 뭐 함께 이렇게 또 차를 마시는 시간 이렇게 있고 다 같이 이제 건배하자고 이렇게 얘기하는 시간이 있어요. 어, 그런데 우리도 이제 뭐 같이 이게 건배하잖아. 이렇게 뭐 이렇게 부딪히고 그렇다고 뭐 술잔 가지고 건배한 건 아니고요. 예? 가지고 뭐 이렇게 음료수 가지고 하지만 그래도 오늘 좋은 날이니까 이렇게 건배하자고 그래서 같이 건배하고 그러는데 별 하나는 이렇게 같이 우리 하다 보면은 이게 이 컵 높이가 있잖아요. 이거 잠깐이지만은 별 하나는 내 컵보다 훨씬 높게 탁 부딪히더라고. 어, 그런가 보다. 별 둘도 탁 하는데 나보다 높이 탁 들고. 어, 그런데 별 셋 되시는 분이 내 컵보다 밑에다 이렇게 하고, 야, 별 셋은 다르구나. 네, 그때 알았어요. 그때. 별 셋은 다르구나. 지도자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구나. 별 셋쯤 돼야 이렇게 겸손할 수 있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걸 그때 참 배우고, 그 짧은 순간이지만 저한테도 참 많은 인상을 주었어서 그 저분에게도 저런 모습을 배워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여러분 갖게 되셨어요. 여러분, 작은 것이지만 내 생활 속에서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비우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세우는 그 일, 그 쉽지 않지만요, 예수님은 자신의 비울 수 있는 모든 것을 비우셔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그 길을 가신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은 죽기까지 순종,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입니다. 팔 절에 보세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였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예수님은 그냥 한마디로 하면 예수님은 철저하게 순종하신 거예요. 뭐 우리는 순종을 넘어서 복종이라고 하죠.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 앞에 복종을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지 않으셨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사십사 절에 보면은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도가 얼마나 막 진지했는지, 그 예수님이 그냥 혼자 기도할 수 없으니까 천사가 와가지고 예수님의 기도를 돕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순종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무슨 마음 먹는다고 순종이 되냐? 안 그런다. 순종은요, 기도 가운데서 영적으로 싸워야 순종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원대로 순종하는데 예수님 마음 가운데도 그게 너무 어려워 보이고 너무 힘들어 보이고 내가 꼭 그렇게 해야 되겠나라고 하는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원하시면 이걸 좀 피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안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지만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이건 뭐예요? 순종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순종이 쉽지 않기 때문에 기도 가운데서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은 순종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기도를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땀방울이 핏방울 같이 될 정도로도 순종을 여러분 하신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순종하신 거예요. 순종이 여러분 쉬운 겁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게 여러분 쉬운 겁니까? 자기가 원하는 방향이 있는데 자기가 원하는 게 있는데 그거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게 쉬운 거냐고요? 쉽지 않습니다. 좋은 줄 알아도요, 그것을 감당하는 여러분 능력을 얻지 못하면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가서 그러잖아요. 예수님 이 문제를 가지고 몇 번이나 기도하셨습니까? 세 번 기도하셨어요. 주님 앞에 나와가지고 전심을 다해서 천사가 도울 만큼 그렇게 힘써서 여러분 기도했는데 제자들을 향하여서 보니까 졸고 있어요. 잠을 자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 얘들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라. 여러분, 곧 닥치는 시험 앞에 그걸 못 보니까 여유롭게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그냥 편안히 그냥 뭐 너무 피곤해서 그럴 수도 있죠. 앞일을 몰라서도 그럴 수도 있고. 여러분, 기도가 전제가 되지 않으면요, 순종의 길을 갈 수가 없어요. 순종의 길을 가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를 못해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아요. 생명의 열매를 맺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지금 교회에서 작정하고 기도하잖아요. 혼자 기도하는 거 힘듭니다, 여러분. 나 뭐 집에서 기도해야지, 혼자 기도해야지. 기도 잘 되시나요? 교회 나와도 쉽지 않은데요. 혼자 기도 잘한다? 혼자 이렇게 애써서 기도할 수 있다? 뭐 그 정도 되는 사람은요, 안 와도 돼요. 그러나 뭐 기도하려 그러면 졸렸고, 기도하려 그러면 뭐, 에? 오만 가지 생각이 나가지고 삼 분, 오 분 기도하는 것도 쉽지 않고, 쉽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순종이 안 되니까 계속 불순종의 길을 걸어가니까 계속 하나님이 진짜 은혜를 주시고 진짜 복을 여러분 주기를 원하는 그 길을 내려놓고 계속 편한 길을 찾으니까 어떻게 해요? 뭐 신앙생활 십 년, 이십 년 해도 열매가 없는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십자가 안 지는데 무슨 여러분 영광이 나타나겠습니까?
순종이 안 되는데 무슨 열매가 되겠어요? 복종이 안 되는데 무슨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따라들겠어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왜 여러분 주님 앞에서 기도하고 그러냐? 여러분, 우리 자신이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뜻에 순종하기 위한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거 뭐 얻어내려고 하는 여러분 그런 신앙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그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내가 좀 순종할 수 있는, 내가 낮아지고 내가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 그 십자가 지면요, 주님은 주님의 십자가를 지었지만 나는 내 십자가를 지면요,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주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은 영광을요, 우리의 삶에서 열매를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 없이 세상을 살아간다, 기도 없이 승리를 누리며 살아간다, 여러분 이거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여러분, 낮아지는 과정 자체가요, 죽음을 연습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노라 한 그 바울 사도는요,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고백을 한 거예요. 잘 믿는 것 같아도 어느 순간 여러분 내 혈기가 불쑥 나오게 되고 자기 주장이 확 나와가지고 그동안 신앙생활 하던 거 다 엎어버리고 은혜 받은 거 다 까먹고 진짜 이렇게 믿는 사람 맞나? 이렇게 싶을 정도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한두 사람 아니에요. 근실하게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죽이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은혜가요 한때 굉장히 받았어도요 그냥 홀라당 까먹고 그냥 전혀 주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한 사람처럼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거든요. 하나님은 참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쉽게 교만해지니까 우리에게 때로는 고난도 주시고 시련도 주시고 우리를 낮추시는 거예요. 그 낮추시는 게요, 사실은 어쩌면 하나님의 큰 은혜고 축복일 수 있어요. 높아져 보세요. 주님 말씀이 안 들어와요. 낮아져 보세요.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하나하나 깊이 여러분 새겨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하여 십자가를 질 때 거기에 부활의 영광이 있지 않겠습니까? 순종하여 십자가를 질 때 하나님께서 모든 이름보다 뛰어난 여러분 이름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읽진 않았지만 여러분 우리 구 절부터 한번 십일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요, 큰 십자가예요. 그래서 모든 인류가 하늘에 있는 자나 땅에 있는 자나 여러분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주의 이름을, 주님을 높이도록 만들으신 거예요. 그게 왜? 가장 낮아지셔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가장 놀라운 영광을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요, 예수님 그 바라보고요, 내가 가진 십자가 지고요, 내가 그 속에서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낮아지고 겸손하게 여러분 섬기고 여러분 나 죽었다라고 살아가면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짜 축복을 주세요. 진짜 하나님께서 열매를 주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 신앙이요, 그렇게 뭐 호락호락한 게 여러분 아니에요. 모든 걸 거저 여러분 주시지만 그 은혜를 가슴에 담고 내 삶으로 여러분 그것을 녹여내기까지는 그게 자기 부인이라고 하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예요. 기도 없이 감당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기도 없이 여러분 해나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 해야 되는 거예요. 공동체와 함께 여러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조그만 거라도 여러분 붙잡고 나아가는 거예요. 이게 무슨 기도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우리 공로가 아니고요. 하나님, 우리는 정말 무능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자신을 비우시고 낮추시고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품어주신 주님 품 안에 우리가 거해서 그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서 삶의 능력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런 마음 가지고 나아가면요, 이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짓밟고 마귀가 우리를 아무리 여러분 망가뜨린 것 같아도 주님은 부활의 능력으로 더 놀랍게 살리시고 불사조와 같은 주님께서요 우리를 살리시고 회복하시는 은혜가 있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높아지려고 했던 우리의 마음을 낮추게 하시고 우리도 온유한 주님의 마음을, 겸손한 주님의 마음을 우리도 마음에 담고 하나님 낮은 자리에서 섬길 수 있는 그 은혜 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여러분 이 나라 가운데서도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다 높아지려고 하는 세상, 다 자기 잘났다고 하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은 자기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셔서 희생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은혜를, 이 값지게 사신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가슴에 담고 우리도 예수님 마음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복합니다.